솔로몬의 일천번제 열왕기상 3장 봉독했습니다. 자, 이제 다윗 시대가 끝이 나고 솔로몬이 왕위를 이어받는데 이제 솔로몬 시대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영광이란 우리 얘기 자주 들어봤습니다. 솔로몬은 세상적으로 사람이 누릴 수 있는 모든 영광과 영예를 누린 사람입니다. 솔로몬은 20세 정도의 왕이 돼서 한 40년을 통치하는데 20세, 네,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으니 얼마나 두렵고 스트레스가 많았을까요? 자, 솔로몬이 믿을 분은 하나님 한 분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리니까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셔서 소원을 물으시고 놀라운 지혜를 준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도 솔로몬처럼 1000번제를 드리면은 <laughs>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말씀 아닐까요? 네. 자, 그러면 1000번제가 뭘까요? 번제. 이스라엘에는 5가지 제사 방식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메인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제물을 완전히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근데 다른 제사들은요, 하나님께 온전히 다 드리질 않고 제사장도 노나먹고, <laughs> 네, 그 예배 드리는 사람도 노나먹고, 그래서 온전한 그런 면에서 번제는 하나님께 모두 다 드린다는 거. 아마 그래서 이제 그 온전한 제사를 상징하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의 제사는 오늘의 예배에 해당되는데 솔로몬이 1000번제 예배를 어떻게 드렸다는 뜻일까요? 그러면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나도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복, 세상 복, 지혜 모든 거 한꺼번에 다 가질 수 있을까? 네. 자, 히브리 원어로 1000번제는 엘레프 올로트. 여러분, 올로트가 번제입니다. 그리고 엘레프는 숫자 1000입니다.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은 제사를 1000번 드렸다도 되고요. 혹은 제물을 1000마리 드렸다. 그렇게도 해석이 됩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기브온에 있는 산당으로 가서 제사를 드리는 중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셨는데, 이 뭐 길지도 않은 여행에 제사를 드리는 중에 제사를 1000번을 드린다는 것도, 또 1000마리 짐승을 예루살렘에서 기브온으로 데려가는 것도 사실 비현실적이에요. 무엇이 문제일까요? 자, 이 성경에서 엘레프는 1000입니다, 보통. 그래서 우리가 그 출애굽기 보면은 출애굽한 인원이 한 200만 명, 장정수만 한 60만 명으로 번역이 됐는데요. 그 이유가 원어로는 600 엘레프입니다. 그러니까 600 곱하기 1000이에요. 그러니까 엘레프를 1000으로 보면 600 곱하기 1000이니까 60만 명이에요. 거기다가 이제 그 여자와 아들까지 더하면은 이제 한 200만 명 되지 않겠느냐는 그런 해석인데, 우리 쭉 그렇게 해석하고 있죠. 근데 당시 인구를 감안하면요, 이거 비현실적인 숫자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엘레프를 1000으로 번역하지 않아요. 그 출애굽 숫자를 200만으로 보고 뭐 200만에 하루에 어떻게 200만이 홍해를 건널 수 있느냐 이런 얘기는 질문은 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 엘레프는 이 한 단위인데 조부모, 부모, 자녀 셋, 그리고 기타 뭐 심부름하는 인원들 2명, 그러니까 평균 9명을 단위로 한 텐트에서 거주한다. 텐트라는 거는 뭐 한 텐트에 같이 산다는 얘기가 아니고 한 그룹입니다. 그렇게 해석하면은 출애굽 당시 인원은 600 엘레프, 그러니까 600 텐트, 600 집안 식구라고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또 엘레프를 지파의 단위로 보면요, 전투에 나갈 수 있는 한 집안의 장정수 몇 명 될까요? 한 네다섯 명? 이런 군사 조직인데, 그러니까 600 엘레프를 이제 그렇게 곱하면은 66은 36, 한 집에 한 4,000명 정도 수준입니다. 근데 이제 1000, 엘레프가 1000이라고 나중에 번역이 된 이유가 나중에 이제 그 이스라엘의 기본 군대 단위가 1000명으로 짜여지기 때문에 그냥 1000명이 돼서 이제 이런 숫자가 비현실적인 숫자가 나온 것입니다. 이 분명한 것은 당시 기준으로 해서 엘레프는 상당히 많은 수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 성경에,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숫자들은요, 우리가 잘 살펴야 되는데, 여기서 강조하는 거는 수많은 사람들이 출애굽하였다. 그러니까 1000번째는 상당히 많은 횟수의 제사들과 또 많은 제물로 드렸다. 다시 말하면 온전한 정성으로 제물을 드렸다고 해석하는 게 합리적일 것 같아요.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집니다.
자, 이제 열왕기 이제 시작하는데요. 솔로몬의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세 가지를 먼저 기록하는데, 이집트 왕 바로의 딸과의 결혼, 또 성전 건축, 그리고 산당에서 드리는 예배. 이 세 가지 주제가 이제 얽히면서 솔로몬의 얘기가 시작되는데 별로 안 좋습니다. 열왕기상 3장 1절입니다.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여러분 이 번역을 한번 보세요. 솔로몬이 애굽 왕 바로의 딸과 결혼을 하고 그러면 될 텐데 뭐 이렇게 말이 이렇게 복잡합니다. 다윗성에 데려가 두고 자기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여인과 결혼한 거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그 이유가 이 남자들은 결혼을 하면요, 지 아내가 이뻐서 그런지 아내가 하자는 대로 해요. 별로 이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들이 가져온 이방 종교에 물들기 때문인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때 솔로몬이 이미 암몬 여인, 이방 여인이죠. 결혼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를 생각이 솔로몬은 초장부터 없었어요. 자, 그 이유가 나중에 솔로몬을 이어받는 르호보암이 41세의 왕이 되었는데 솔로몬의 통치 기간이 40년을 감안하면요, 왕이 되기 전에 이방 여인을 아내를 이미 맞았다 그런 얘기예요. 자, 다윗이 이걸 보고 있었을까요? 저는 다윗이 몰랐다고 생각합니다. 다윗이 그때만 해도 늙어서, 완전 늙어서, 아버지 몰래 결혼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혼인 관계를 맺다라는 이 동사, 이 결혼하다, 그냥 결혼하다 그럴 텐데 혼인 관계를 맺다는 동사가 아주 고약한 동사입니다. 이 원래 의미가 누구의 사위가 되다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떤 여자하고 결혼하는 게 아니고 누구의 사위가 되는 거예요. 최신사 때 셋째 딸하고 결혼하는 게 아니고 최신사의 사위가 되는 거예요. 솔로몬은 당시에 막강한 힘을 가진 이집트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은 이건 정략 결혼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스라엘과 이집트 사이에 20년간 평화는 지속됩니다. 아주 외교적으로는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 훗날 솔로몬의 폭정으로 이스라엘의 북쪽 지파가 여로보암을 왕으로 해서 떨어져 나가는데, 그리고 이스라엘은 이제 영영 남북으로 갈라지다가 각자 각자 망합니다. 각자 도생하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과 이집트와의 동맹이 깨진 후에 이집트는 이스라엘에서 떨어져 나간 북지파 여로보암을 돕게 되는데, 이 성경에서 사위가 된다는 동사가 사용될 때는 항상 부정적이에요. 왜냐하면 결혼한 남자가 장인의 지위에 놓이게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아내의 부정적인 영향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에 아주 그때만 자주 사용되는 동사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남자와 이방 여인의 결혼을 경고할 때 성경은 이 동사를 아주 자주 사용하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집트하고는 상종도 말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 공주하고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솔로몬은 점점 이방 아내들의 영향을 받아서 그들이 이제 가지고 온 그 예루살렘을 가져온 우상들을 이제 숭배하게 되는데, 지난 시간에 우리 솔로몬의 시작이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점점 그 사랑이 이방 여인으로 옮겨간다. 그런 얘기를 한번 우리 같이 공부했습니다. 그 솔로몬을 우상으로 인도한 이방인 아내 중에서 그 중에 최고가요, 이집트 공주가 으뜸이랍니다. 네. 그러니까 솔로몬이 처음에는 참 하나님께 순수하고 진실했는데 점점 잘못돼 갖고서는 그 아들에게 물려준 나라가 결국 반으로 갈라지는. 네. 세상적으로 솔로몬은 굉장히 가질 수 있는, 사람으로서 가질 수 있는 영광은 다 가진 사람이지만, 네, 하나님한테는 참 악한 왕입니다. 그런데 이제 학자들도 그렇고 목사들도 그렇고 솔로몬의 가진 그 화려한 영광을 갖다가 그렇게 자기도 갖고 싶어서 그런지 솔로몬의 영광을 그렇게 강조합니다. 솔로몬, 솔로몬. 네, 근데 솔로몬 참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나쁜 왕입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이 유언으로 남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유언을 지키지 못하는데요. 그 유언이 열왕기상 2장 3절입니다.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네, 아버지 법도를 행하긴 행하였으나, 그러나 우리 한글 성경에는 없어요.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네. 여기 접속사가 하나 빠졌어요. 접속 부사가. 그러나 영어로 except입니다. Except that he offered sacrifice and but except and burned incense on the high place. 성전, 성막에서, 성막이 아니고 그죠? 네, 신당에서 제사를 드렸다. 그거는 법도대로 제사를 드린 게 아니다, 그런 뜻입니다. 자, 기브온은 예루살렘 북서쪽에 10km 정도 떨어진 그 가나안 족속의 4대 성읍 중에 한 곳이라 하나님이 이 산당을 다 없애라고 하신 의미는 분명합니다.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다 보면은 이방 종교와 물들게 된다, 그런 뜻이에요. 솔로몬은 잘못된 시작이 영적인 몰락을 자초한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 그리고 산당에서 드려진 예배인데, 예, 성전이 완성되기 전이라 예배드릴 곳이 없다 해도 이건 변명입니다. 솔로몬이 굳이 법궤가 있는 예루살렘을 마다하고 기브온 산장을 찾아간 것에 대한 학자들의 의견이 아주 다양합니다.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솔로몬 같은 위대한 왕이 한 결정에 뭐가 잘못이 있느냐. 그렇게 변명하는 학자들도 많아요. 자, 저기 이제 지도에서 보지만은 기브온이 예루살렘에서 10km 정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건 아직도 남아있는 그 기브온의 산당입니다. 자, 영어 성경에는 except, 다만이라는 부사가 붙어 있는데요. 앞에 열거된 것에 대한 강한 예외를 뜻할 때 사용됩니다. 자, 솔로몬은 하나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열왕기 3장 4절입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아마 시설이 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 번제를 드렸더니, 자, 당시 여호와의 법궤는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왜 솔로몬은 기브온에서 제사를 드렸을까요? 네. 산당 예배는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지만은 하나님은 산당에서 드리는 제사를 받으셨어요. 뭐 그런 걸 감안할 때 산당 예배는 크게 문제는 아닌 것 같다. 학자들이 그렇게 주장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예배 드릴 곳이 마땅치 않다고 그러면 집에 가서라도 드려야지. 예배 시설이 잘 갖추어졌다고 절이나 모슬렘 사원이나 그런 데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주제. 현대교회에서는 일천번제를 두 가지로 해석하고 있는데요. 첫째, 솔로몬이 1,000마리의 제물을 드리니까 하나님이 많은 예물과 정성에 감동하시고 솔로몬의 소원을 들어주셨다. 네. 한마디로 여러분이 많이 헌금하시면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라고 해석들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제물이나 헌금으로 맹세하신 분이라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인데 누가 누구의 것으로 무엇을 맹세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헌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일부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돌려드리는 예배 행위입니다. 예배 행위예요, 이거는. 하나님은 어떤 조건도 전제되지 않는 예배와 예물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많이 하시면, 내가 많이 하면 하나님 많이 주실 거죠? 이거 아니란 얘기예요. 둘째, 솔로몬처럼 1000번 예배를 드리면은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신다. 솔로몬이 기브온까지 왕복 20km입니다. 1000번이나 왕래할 가능성은 없는데 예배를 1000번 드렸다는 것도 이건 납득이 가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솔로몬이 몇 차례 예배를 드렸는가가 아니고 얼마나 많은 제물을 드렸는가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래서 헌금을 많이 하면 할수록 더 큰 하나님의 축복이 온다고 주장하면서 헌금을 강조합니다. 열왕기 3장 5절입니다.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까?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하나님이 직접 찾아와서 대화를 하는 마지막 왕이에요. 그 후부터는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한테 나타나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솔로몬의 행위를 인정하는 것이다 라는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솔로몬이 처음부터 하나님 말씀을 신실하게 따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찾아오신 이유는 하나님과 아버지 다윗과의 언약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을 찾아오신 이유는 솔로몬이 드린 일천번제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신 데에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우선 하나님 은혜에 대한 솔로몬의 감사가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감사. 열왕기 3장 6절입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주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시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그 아들이 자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가 왕이 된 것도 자기 아버지 덕분이다 입니다. 하나님이 아버지한테 약속을 지키시고 큰 은혜를 베푸신 결과입니다. 솔로몬이 은혜라는 단어를 두 번 사용하는데요. 그 의미는 은혜라는 여기 단어의 뜻은 언약에 근거한 사랑입니다. 영어로 커버넌트 러브입니다.
아버지 다윗의 신실함이 하나님 솔로몬에게 베푸신 은혜의 동기가 되었다. 자기 탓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자기 아버지 탓이라는 얘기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왕이 된 것도 순전히 하나님 아버지를 다윗에게 베푸신 은혜 때문이라고 고백을 하는데, 자, 여러분 자식들이 찬호가 규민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하려면은 <laughs> 뭡니까? 부모가 먼저 하나님께 신실해야 된다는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열왕기 3장 7절에서 10절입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였사오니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자기를 작은 아이랍니다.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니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으리요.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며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네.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는 것 같아요. 솔로몬은 은혜에 대한 감사에 소원도 말씀드리는데 그 내용이 세상적인 욕망이나 명예가 아니에요. 오직 자신에게 맡겨진 임무, 백성들을 재판하는 거, 이거 잘하게 해달라는 그런 말씀인데, 이 솔로몬의 순수한 마음에 하나님이 감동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솔로몬의 마음에 감동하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자신을 작은 아이, 또 어떤 성경에는 어린아이라고 낮춰 부르는데, 이 아이가, 여러분, 이 솔로몬이 철없는 아이가 아니에요. 만 20세지만은 이미 수많은 정적을 제거하는, 자기 형도 죽이고 뭐 많은 사람을 죽인 아주 노련한 아이입니다. 자기를 그렇게 낮춰 부르긴 하지만은. 근데 이 놀랍게도요, 이 작은 아이가 20살밖에 안 된 작은 아이가 구한 것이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입니다. 이 분별하는 마음은 듣는 마음 혹은 순종하는 마음을 뜻하는데, 솔로몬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는 않지만은 백성을 다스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는 잘 아는 지혜가 있어요. 이 솔로몬이 애초부터 자기 뛰어난 사람인 건 틀림없어요. 자신이 너무 지혜롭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성실하지 않는 것일까요? 네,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잘 붙들질 않습니다. 지가 생각하려고 그러지. 솔로몬이 이런 초심을, 겸손함을 끝까지 간직했다면 아마 역사가 달라졌지 않을까 그래요. 우리는 솔로몬의 초심을 닮아야 되지만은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해서 스스로 몰락함, 솔로몬의 노년의 모습을 절대 닮으면 안 됩니다.
자, 하나님이 솔로몬이 요구하지 않는 것 세 가지를 먼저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내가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주신 것이 무엇인가? 열왕기 3장 11절에서 13절입니다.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해서 장수하기를 구하지도 않고 부도 구하지 않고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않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이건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이 3장 열왕기 3장 16장부터는 끝날 때까지, 3장 끝날 때까지 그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이 있죠. 뭐 두 여인이 이제 애를 갖고 와서 자기 아들이라 그러니까 솔로몬이 찢어서 반으로 나눠주라 그러죠. 예. 그래서 이제 범인을 찾아낸다는 그 얘기도 같이 따로 나옵니다. 솔로몬이 구한 것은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게 아니에요. 뭐 장수, 물질, 원수 갚는 것들이 아니고 나라를 잘 다스리는 지혜인데 하나님이 감동하신 건 솔로몬의 마음입니다. 뭐 일천번제 같은 어떤 형식적인 예배보다는 솔로몬의 순수한 마음에 감동돼서 주셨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솔로몬에게 흠잡을 게 없어요. 그런데 솔로몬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지속적으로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 그 이제 열왕기 3장 14절에 나옵니다. 이걸 반드시 해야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축복을 계속해서 받기 위하면 이걸 반드시 해야 됩니다. 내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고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이걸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법도와 명령을 지키는 건데요. 솔로몬은 초심을 잃어버리고 계속 딴짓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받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 다음 때에 들어가서 나라는 둘로 갈라지고 남왕국, 북왕국 다 멸망으로 인도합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은 무조건적인 언약이에요. 이거는 조건부가 아닙니다. 근데 요거는 어디에 적용되는가 하면요. 그 너의 자손, 아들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들한테는 적용이 돼요. 솔로몬은 자기가 이제 다 그 다음을 이룬 아들이니까 자기라고 생각을 했는지 모르지만은 다윗에게는 솔로몬 외에도 다른 아들들이 있어요. 다른 후손들이 있어요. 솔로몬은 언제든지 다른 후손들에 의해서 대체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체가 됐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산다면 우리가 받고 있는 모든 축복과 은혜가 여러분 없어진다는 사실을 잊지 말기를 바라는데, 여러분은 제가 보기에는 지금 한창 최고로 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한테 지금 한창 최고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초심을 잃어버린다면요, 이거 없어지는 건 금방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을 받는 분은 다윗의 후손이긴 후손인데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네. 결국 하나님의 다윗한테 하신 무조건적인 축복은 다윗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넘어갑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말씀을 마치겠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이 솔로몬의 일천번제에 감동하시고 영적으로는 전후 무한한 지혜를 주신 것뿐만이 아니고 구하지도 않은 세상적인 모든 축복도 함께 주셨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우리도 솔로몬을 본받아 일천번제를 드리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천번제에 대해서 오늘 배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솔로몬 꿈에 나타나신 이유는 아버지 다윗과의 언약에 근거한 것입니다. 일천번제라기보다는 아버지 언약에 근거합니다. 솔로몬이 구한 것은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장수 물질이 아니라 나라를 잘 다스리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감동하신 건 솔로몬의 마음. 솔로몬에게 전후무한 축복을 주신 이유는 예배를 대하는 솔로몬의 순수한 마음과 자기에게 맡겨진 임무를 잘 이루겠다는 아주 순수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천번제를 우리의 오늘날의 주일 예배에 비교한다면은 우리가 주일 예배에 참석할 때 반드시 준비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헌금도 중요하고 다 중요합니다. 그렇지만은 여러분의 정성된 마음입니다. 여러분의 순수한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 예배에 관한 찬양들을 계속 불렀습니다. 우리가 예배에 반드시 필요한 것들은 우리들의 순수한 마음, 하나님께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성스러운 마음입니다. 사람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 예배는 하나님을 송축한 행위입니다. 정성으로 헌금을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렇지만 하나님과의 축복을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로 하나님이 요구하신 순종의 삶을 대신할 수 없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로 하나님의 요구하시는 순종의 삶을 대신하겠다 그러면요, 내가 헌금 많이 내고 예배는 좀 대충 드려도 되겠다, 이런 얘기는 꿈에도 하지 마십시오. 제일 먼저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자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의 일천번제는 횟수나 재물의 숫자가 아니라 정성된 우리의 순수한 마음, 우리가 예배 시 반드시 준비할 것이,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정성된 마음과 자세라는 걸 배웠습니다. 할렐루야. 저희들 이 땅에 살면서 늘 잊기스러운, 잊어버리기 쉬운 말씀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잘 항상 기억하게 하시게 저희들 하나님이 원하시는